오늘은 방송을 하겠어. 왜냐면 내일은 안 할 거니까. 삐뽀. 아카 나쿠아 스플린트. 오줌 싸는 거 다 보여, 남자 화장실은. <clears throat> 어차피 내일 방송 안 할 거라. 내일 키류 마지막 장. 내일은 방송 안 하니까 오늘 해야지. 빨리 하고 데스 스트랜딩 해야지. 아, 뭐야 이거. 아, 이 노래 보니까 빅토리 로드네. 오늘 가볍게 연장 되냐고요? 뭐가 가볍게야? 2시간이 가볍게야?
글쎄요. 생각해보고 결정할게. 오늘 뭔가 내 안에 응어리가 너무 많아.
しつこいやつだ。
오늘 생리해. 아니 이게 조작이 스톡이야. 아니 근데 원래 뭐 호스트나 뭐나 하여튼 이런 유흥업소 종사하는 게 사실상 다 멀쩡한 애가 있겠어? 멀쩡하면 이거 안 하지. 이게 용과같이 4부터는 아닌 것 같아. 5부터 그런가 모르겠는데 이게 키가 그 선입력이 돼. 뭔 command가 있는 것도 아닌데 게임이 선입력이 된다? 그니까 얘 꼭 이 공격 이거 뭐야, 요 러쉬가 안 끝나도 4번 미리 네모 버튼을 눌러놓으면은 사타가 나가. 좀 뭔가 선입력이 있는 것 같아.
俺が悪かったけん。もうせんけん。
빠밤 빠밤 빰빠. 좋은 거냐고? 익숙해지면 좋은데 4 하다가 이제 5를 막 접했으면 오 이거 뭐지, 왜 자꾸 사타가 나가지? 그럴 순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 게임이 액션 게임이긴 해도 뭐 무슨 엄청나게 섬세한 컨트롤을 막 강요하는 게임은 아니잖아요. 무슨 뭐 용과같이 극 시리즈처럼 뭐 캔슬 스웨이를 해가지고 어? 뭐 뒤 잡고 뭐 미친듯이 패고 뭐 이런 거 할 사람 아니면은 솔직히 이렇게 컨트롤이 막 요구되는 게임은 아니잖아. 근데 그런 평소에 이제 컨트롤을 용과같이 해서 많이 사용하던 사람이면은 좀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아. 뭐 그냥 내가 그냥 뭐 되는 대로 말하는 거긴 한데. 아니야, 키류가 키와미 시리즈 같은 거 용과같이 극 시리즈 보면은 뒤잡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, 그러니까 호떠를 무조건 성공한다고 가정을 해도 뒤잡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DPS가 차이가 달라요. 보스급 NPC들이 키류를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어. 아니 그냥 공격 모션 자체가 한 번도 안 나와.
그냥 뒤를 잡고 무한으로 그냥 계속 때리는 거야.
あ そこ あんちゃん。前たい。
세 번 때리고 회피 캔슬 스웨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세모로 또 캔슬 공격하고 그 다음에 또 세 대 때리고 계속 그 반복하면서 미친듯이 때려. 바바바바바바바. 아니 러쉬형으로가 아니고 그렇게 한번 한 사이클 반복하고 이제 그 스타일 바꾸는 거 캔슬로 스타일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반복이에요. 그거 막타 넣을 때 스타일 변경하면은 애니메이션 없이 바로 변경되잖아. 그거 계속 반복하는 거야. 아론으로 이제 뭐야 잡아놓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사람들 중에 키 입력을 막 따다다다닥 누르는 사람이라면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번엔 세 번만 눌러야지 뭐 이런 거 아니고. 불편할 것 같아. 뭐 사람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아 이건 무조건 불편해, 이건 무조건 편해 뭐 이럴 수는 없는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ちょっとちょっと。逃げんな。あ、どうも親父狩りでーす。って突っ込めよ。金出せ。
왜 VR기 꼈냐고? 병신이라. 와 근데 이게 터널이 된다니, 와 이해가 안 된다. 반격. 야, 용과 같이를 하다 보면은 또 하나 느끼는 게 뭐냐면은, 느낀다기보다는 이런 게 이렇게 되네 하는 게,
もう殴らないで。
어떻게 보면 키류가 또
ごめんなさい。
이전 작에서 배운 히트 액션을 그 다음 작에서는 뭐 천기라든가 이런 걸로 배운 거를 다음 작에서는 또 기본으로 갖고 있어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3에서는 뭐 클라이맥스 히트 해가지고 뭐 필살기로 썼다면 4에서는 그냥 히트 액션이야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그런 게 괜찮은 것 같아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아까 뭐 적이 일어날 때 세모 눌러서 쓰는 히트 액션 그 파안격도 원래 3인가? 3인가 그거 맞을 거야. 3에서는 저 뭐 거의 클라이맥스 히트였잖아. 보스 잡을 때나 쓸 수 있는 거. 나는 그런 게 괜찮은 것 같아. 전작에서 썼던 기술들을 주인공이 갖고 있는 거? 난 그런 거를 좋아해요. 막 무슨 전작에서 뭐 이랬는데 뭐 어떠한 계기로, 아 그래 뭐 능력을 다 잃어버려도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잃어버리는 거, 그런 연출이 있으면 괜찮아. 예를 들면은 뭐 갓 오브 워 3처럼 뭐 삼도천에 빠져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애들한테 붙잡혀가지고 뭐 음모에 당하고 삼도천에 빠지고, 아니면 2 같은 경우는 올림포스의 검에 찔려가지고 뭐 능력을 뺏기고 뭐 그런 게 있으면은 그런 거는 충분히 이제 납득할 수 있잖아. 아, 저래가지고 능력을 뺏겼구나.
ちょっとちょっ と。
아, 저래가지고 초기화가 됐구나. 뭐 이러면은
待てって。 マジなんなの？
충분히 납득할 수 있지. 근데 납득이 안 되는 거는 이제 예를 들면 뭐 록맨 시리즈라든가 아니면 뭐 파이널 판타지?
ちょっとちょっと。
그거 뭐 그거는 시리즈마다 주인공이 다르니까 넘어가고. 하여튼 시리즈물인데 주인공은 똑같은데, 아돌 크리스틴 이런 애들.
お兄さんだっけ。
걔네들 보면은
当たんかこれ。
맨 그냥 시리즈마다 아돌은 한 명인데 기술은 맨날 초기화 되잖아. 뭐 이스6에서 갖고 있던 뭐 팔찌 3개에다가 에메라스 검 3개 다음 작에서 다 잊어버리고. 너 빅토리 로드냐? 그냥 양아치네.
しつこいやつだ。
뭐 그나마 이스6는 변명을 해보자면은 뭐 이스6는 처음에 뭐 배가 난파돼가지고 그 섬 안으로 흘러들어간 거잖아. 뭐 그 와중에서 장비들을 잃어버렸다라고 말하면은 그건 어느 정도 이제 납득은 가는 얘기인데, 뭐 시리즈마다 물건을 다 잃어쳐먹으니 이건?
俺の負けだ。
하여튼 아씨. 근데 용과 같이는 모르겠는데 이스 같은 경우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걸? 왜냐면 지금 팔콤 뭐 돈 되는 킬링 타이틀이 있나? 팔콤이 지금? 이스도 예전만큼 못 팔아먹을 텐데 지금. 이스도 예전만큼 못 팔아먹고 있잖아. 그러니까 사실 용과같이 시리즈처럼 후속작을 내는 거는 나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바람직하다고 보는 게, 아무리 액션 게임이라도 그 액션이 존나 쩔지 않는 한은 언젠가는 질려요. 그러니까 뭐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서브 퀘스트라든가 아니면은 뭐 새로운 미니 게임들이라든가 그런 걸 졸라 넣잖아. 그 다음에 매 시리즈마다 뭐 전투 같은 것도 아예 확실하게 뭐 히트 액션 같은 거 사람 조지는 법을 아예 새로 넣어버리고. 근데 내가 이스 시리즈를 해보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은 전투는 항상 매 시리즈마다 전투는 달라. 전투는 다른데 느낌은 비슷해.
そこのおっさん、やってやるか。
매 시리즈마다 전투는 다르거든요. 다 무슨 아이템이라든가 무기라든가 뭐 스킬이라든가 다 달라. 이스 시리즈 보면 다 달라요. 다른데 아이템이고 뭐가 다 다른데 그 전투를 하면서 받는 느낌은 전 시리즈가 비슷해요 그냥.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정통파 액션 게임 같은 거잖아. 그러니까 좀 스토리 같은 걸 존나 잘 짜야 되는데, 글쎄 나는 스토리도 그냥 보면은 스토리는 그냥 페르가나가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.
<clears throat> 페르가나 아니면은 이스 이터널 2? 그 정도가 괜찮았던 것 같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나머지 시리즈에서도 무슨 6 나오고 나서 아 오랜만에 뭐 7 나오고 8 나오고 막 드디어 뭐 알타고가 나온다, 5대룡 뭐 5대룡 나온다 그러는데 뭐 정작 나왔을 때는 반응 글쎄? 반응 막 좋진 않았잖아. 그러니까. 근데 용과같이 같은 경우는 그래 뭐 전투 같은 게 크게 변하는 건 없어. 근데 대신 할 게 많아. 이건 할 게 많다고. 물론 이제 3나 4 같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량에 실패한 작품들 있긴 한데 잘 나오긴 하잖아. 그러니까 끊임없이 뭔가를 하려고 해. 이거 체이스 같은 것도 원래 3부터 나온 거잖아 이거. 그러니까 온갖 것들을 많이 만든다고. 아마 용과같이 신작 나오면은 턴 RPG라서 그렇지 뭔가 새로운 것들은 좀 많이 만들었을 거예요. 그지 이 새끼야! 어 씨발. 근데 턴 RPG라는 게 제일 걸리긴 하지.
終わりだ。
아씨, 이거 뭔가 긴장감이 없잖아 그러면. 아, 긴장감이 없을 거 아니야. 내가 원하는 때 원하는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갈아버리고 이런 거를 이제 그냥 십자키랑 동그라미 버튼으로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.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나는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그 JRPG는 게임이 늘어져. 이게 다들 게임 해봐서 알겠지만 JRPG는 가장 큰 단점이 게임이 늘어져요. 페르소나? 아니 근데 그 유저층이 다르잖아. 페르소나 같은 경우는 존나 그러니까 게이머 중에서도 개 씹덕들이 나오는 거고, 페르소나 설정 자체가 그냥 씹덕이잖아. 근데 용과 같이로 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, 어? 뭔 용과 같이에서 나오는 리듬 게임도 그냥 다 미니게임 형식으로 나오는데 뭐 용과같이 캐릭터들 다 모아놔가지고 격투 게임 만들면 그건 괜찮을 것 같아. 그냥 용과같이 캐릭터들을 지금까지 나왔던 캐릭터들 다 모아가지고 격투 게임 만들면 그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물론 또 이제 나는 JRPG란 장르를 되게 쓰레기 같다 생각하는데 뭐 그건 어디까지나 내 생각이고, 뭐 JRPG 같은 게 맞는 사람도 있어. 뭐 게임 장르라는 게 결국은 다 취향 차이잖아요. 근데 나한테 있어서 나는 JRPG는 좀 쓰레기 같다 생각해. 늘어져 사람이. 졸려. 파판 13? 안 해. 아마 나 방종할 때까지, 아니 방종이 아니라 나 저기 방송 접을 때까지 파판 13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내가 그거를 내 자의로 할 일이 없어. 남캐들이 너무 씹게이처럼 생긴 거는 저거 아닌가? 파판 15 아닌가? 그 호스트 판타지? 대체로 다 씹게이 같다고. 근데 그게 파이널 판타지 남캐들 자체가 원래 보면은 어디서 많이 봤다 싶을 거야. 어디서 봤냐면 저희 신주쿠 보면은 뭐야 호스트 사진들 잔뜩 걸어놨는데 뭐 얼굴이나 막 머리 스타일 막 다 그러지. 좀 그런 게 있긴 있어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? 걔네들을 보고 있으면은
てえなクソが。
잘생긴 남자?
とりあえず一発殴ら
잘생긴 남자? 그게 호스트처럼 꾸민 게 잘생긴 남자라기보다는 그냥 그 호스트는 이렇게 꾸며야 된다는 그 템플릿이 있는 것 같아. 실제로 호스트인 애들 진짜로 얼굴 괜찮다 싶은 애들, 걔네들 진짜 그냥 평범하게 꾸며놓으면은
あたんかこら。
괜찮을 수 있거든? 근데 호스트처럼 꾸며놓으면은 누구를 가져와도 다 이상해.
後悔する。
아, 이거 경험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그 빅토리 로드 예선 때문에 그러는데, 가끔 전투하면 encounter battle을 보면은 빅토리 로드 예선이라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. 걔네들 한 4-5명 잡아야 돼요. 아씨. 근데 서브 퀘스트.
하여튼 뭐 용과같이 신작 보면은 개발팀에서 하는 말이 카스가 이치방은 <coughs> 아 죄송합니다. 나 뭔 얘기했냐.
すまんかったばい。
하여튼 용과같이 신작 보면은 개발팀에서 저런 말을 했잖아. 카스가 이치방은 키류카즈마처럼 혼자서 뭐 일당백이 되고 그런 전설의 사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턴 RPG 방식의 게임을 뭐 차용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, 보면은.
明日にするかいな。寄りたいとこはあるっちゃけど。ちゃんと取った。逃がすわけなかろうもん。
근데 물론 이제 그게 개발팀에서 어떤 의도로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지는 이해는 되는데 꼭 JRPG가 아니어도 카스가 이치방이 키류카즈마보다 약하다, 월등하게 약하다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은 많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. 뭐 예를 들면은 아예 무슨 소울라이크 이런 것처럼
お兄さん。Hey you, what's up, man?
뭐 검을 쓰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소울라이크 특징이 뭐야?
Give me money, please.
잡몹 하나하고 싸우는 것도 굉장히 고생이 많이 들어가잖아. 그렇게 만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. 이런 애들하고 잡몹하고도 싸우는데 키류카즈마로 할 때랑 다르게 애들이 이제 뭐 여러 마리 있는 게 뭐 양악이 안 되고 한꺼번에 뭐 두세 마리씩 히트 액션으로 뭐 쓸어버리는 게 안 되고 뭐 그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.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같은 액션을 고수하고, 그러니까 같은 액션을 계속 개발을 하면서도 카스가 이치방이랑 키류카즈마 사이의 갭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난 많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글쎄 왜 만약에 이거는 이제 내 뇌피셜이긴 한데, 만약에 이제 용과 같이 해서 신작을 발표할 때 턴 RPG가 아니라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무슨 소울라이크 이런 것처럼 해가지고 키류카즈마보다 카스가 이치방은 약하니까 잡몹들을 상대로 무쌍을 펼칠 수 없게 그런 스타일로 이제 액션 게임이 제작이 될 것이다, 이렇게 나왔어도 반응이 달랐을 것 같아.
あんま逃げよって。そこんきさん。おいおい、なんか臭くなかや。ゴミの匂いがするっちゃけど。せのこのゴミ野郎。
그게 또 무슨 소울라이크라고 해서 뭐 노방어구에 피격 데미지 올리는 거 해가지고 무슨 대충 난 쳐맞으면 더 많이 달아요 이런 거는 또 자칫하면 욕먹기가 쉽거든. 왜냐면 그거는 이게 소울라이크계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, 소울라이크는 물론 이제 사람 입에서 아 족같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게임은 맞아. 근데 그게 소울라이크는 하면서 재밌는데 엿 같은 거고, 플레이를 하면서 그냥 아 이 게임 개족같네라고 말하게 되는 게임하고는 좀 다르지. 그냥 불합리하게 엿을 매기는 게임이랑 소울라이크는 또 달라.
強すぎるバイクス。
하여튼 뭐 이미 개발 방침이 그렇게 정해졌고,
お、そこあんちゃん。おい、ぶっ殺してるか。
개발 방침은 이미 정해졌고, 이미 거의 뭐 개발도 막바지인 것 같고, 뭐 이런 얘기 해봐야 결국은 뭐 달라지는 건 없을 거고, 진짜 나오고 나서 봐야지. 아 뭐 지네들도 냈는데 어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으면 다시 액션 내겠지 뭐. 카스가 이치방 잘라버리고. 확실한 건 난 안 할 것 같아. 왜냐면 난 턴 RPG 안 좋아하거든. 그래가지고 아예 관심을 안 갖고 있는 거야 신작에. 근데 그 턴 RPG라는 거를 제외하면은 다른 시스템 같은 거는 괜찮아 보여요.
本当にすまんかったばい。
문제는 그 턴 RPG 하나, 그게 지금 발목을 잡는 거지 딴 건 괜찮아 보여.
おい、ちょ待てや。
예, 빅토리 로드가 없네.
待て。サレモだわ。
이 도복 입은 애들이 없어.
솔직히 나는 용트라이더보다는 그냥 미니카나 하나 더, 미니카나 해 또 해주지. 난 미니카가 졸라 재밌었는데. 그 이기고 나서 오레노 가치다 하고 막 존나 좋아하는 거야. 그게 바로 이제.
おい、止まれ、止まらんかい。ちょっと待て。おら。